안녕하세요. 압구정 백야에서 장무엄 역을 맡고 있는 배우 송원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되고 이제 하다가 그냥 이제
무엄의 성격은 어렸을 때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어머니가 드라마 보시고도 어렸을 때 너랑 너무 성격이 비슷해서 너무 재밌게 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철없지만 속 깊은 아이? 그래서 어, 굉장히 활달한 성격을 갖고 있고 굉장히 밝고 어, 약간의 오지랖도 있고요. 하지만 그 안에 가진 어, 성격은 굉장히 착한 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밝고. 예. 글쎄요. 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제가 알기로는 어, 선지가 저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도 선지에게 마음을 열지 아니면 어, 선을 그을지 그 스토리는 좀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재밌게 봐주세요. 압구정 백야라는 드라마로 어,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는데요. 어, 이 드라마가 어, 정말 여러분들 보시기에 정말 재미있고 유익한 어, 드라마가 되셨으면 좋겠고 어, 아직도 많은 회차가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재밌게 전개될 거니까요. 예.
네, 아버지까지 나오셨죠, 이번에? 지금 신나게 놀고 계시는 상황에서 같이 이제 좀 즐기고 있다가 화면 쓱 시선 일로 넘어간다.
다음 릴레이 주자는 드라마에서 제 친형이죠. 화엄형한테 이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화엄형의 또 궁금한 모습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받으세요.